일단 메뉴 구성은 이렇습니다.
사장님 콩국수 돼요? 와, 너무 많이 먹는 거 아이가?
일단 이렇게만 시킬까? 음료수 하나. 찍지 마시고 찍어도. 여기가 엄청 노포예요. 노포고 오래됐고, 그리고 여기는 가격이 싼 만큼 다 셀프 서비스예요. 뭐 계산도 웬만하면 현금으로 해야 되고. 아니 솔직히 요즘 떡볶이 2,000원, 순대 2,000원, 파전 1,500원, 김밥 1,500원 하는 데가 없거든요. 군만두입니다. 요건 2,000원. 요거 떡라면입니다. 요거 2,500원. 자, 요거는 떡볶이랑 파전. 떡볶이가 2,000원이고 파전이 1,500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3,500원. 자, 이거 순대입니다. 요거 2,000원. 평타. 파전.
하라 이 말이죠. 요거 역할요.
그래 아니고 그냥 사면 내가 떡볶이 해달라 했어요.
맛은 그렇게 특별하진 않은데 그래도 기본 이상은 한 맛? 기본 정도? 맛없진 않고.
라면 먹을래?
동네 맛집이라 그런지 많아요, 손님들이.
다 나갔지요? 야, 난 다 나왔어.
포항은 늦게까지 하는 데가 없더라.
그리고 봐봐, 이 라면 이거 라면 5,000원 받을걸?
그치?
그리고
아니 여기 주변에 사는 게 복이라고. 마지막 한 입. 기름 냄새 따로 없고. 그리고 여기가 새벽 1시까지 영업을 해요. 아침 6시에 열어서. 그리고 그렇게 많이 먹었는데도 11,500원이면 진짜 싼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맛이 맛없진 않은데 그냥 무난하게 먹을 수 있는, 부담 없이. 그리고 너무 싸서 사실 더 이상의 말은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오늘은 포항시에서 가성비 맛집이라고 소문난 잔치국수, 비빔국수, 그리고 전 같은 걸 파는 건데, 잔치국수가 양 곱빼기 상관없이 3,500원이고 전 종류는 3,000원부터 3,500원 이런 식으로 엄청 싸게 있다고 하더라고요. 여기입니다. 밀밭. 그럼 잔치국수 곱빼기랑요, 네. 버섯전 하나 주세요. 버섯전? 네. 이렇게 시켜도 7,000원밖에 안 해요. 아, 트로트 꿈나무 전진 이분의 삼촌이신 것 같네. 아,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감사합니다. 요 버섯전이 3,500원이에요.
아, 그렇구나.
손바닥 한 2개 정도?
원래 여기 닭도리탕
케첩 싹 찍어서.
네.
안지는 오래됐네.
감사합니다. 아, 이게 3,500원이에요. 이 잔치국수가 3,500원. 양 너무 많아. 양이 너무 많아요. 일반적으로 아는 그 정도의 맛인데 딱 기본에 충실한 맛. 말이 안 돼요. 전을 이렇게 3,500원에 파는 게. 찍어 먹으면 엄청 맛있네요. 또 다른 맛이에요. 이런 데는 완전 동네 장사.
위치가 이래서 아는 사람들만 와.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싸게 하시는 이유가 있어요?
내 집이고 이자만 내주면 되고. 저 앞에 나가면 집세가 150이잖아. 이 정도 크기면은 2, 300 줘야 되거든.
그쵸. 네. 크게 돈 욕심 없이 그냥 하시는 거예요?
그냥 내 밥만 먹고 사면. 서로 부담 없다.
그렇죠.
손님도 부담 없고 나도 손님 대하기도 부담 없고.
네, 맞아요.
서로 편하고.
와, 다 먹었습니다. 국수는 제가 배불러서 더 이상 못 먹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그래요. 네, 식사 먹고 와요.
수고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맛은 기본인데 부담 없이 많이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여기 막걸리 먹으러 와도 되겠는데? 전이 3, 4천 원밖에 안 하면 진짜 혜자다. 요즘 수제 햄버거라고 막 비싸잖아요. 여긴 즉석 햄버거가 2,000원이에요. 근데 막 패티가 엄청 신선하고 그런 건 아닌데 옛날 햄버거 느낌인데 그래도 하나당 2,000원이면 진짜 싼 거잖아요, 요즘. 맛도 맛있다고 해서 와봤습니다.
여기입니다. 버거나라.
불고기 세트하고 핫버거는 매운 거예요?
아, 핫버거 세트랑 불고기 버거 하나요. 네네.
어.
핫버거 세트랑 불고기 버거 단품 하나요.
아, 그럴까요?
네.
아, 식사할 걸로? 아, 네.
네네, 여기서 먹고 가겠습니다. 가격표는 대충 이렇습니다.
버거 세트. 어떻게 하셨어요?
유튜브로 보고 블로그에도 있길래 정기 후원도 하신다면서요. 그거까지 적혀있던데요?
그 알기 예전에 거 봤구나.
네.
벌써 몇 년째, 벌써 한 16년 넘었나? 16, 15.
와, 진짜 오래 하시네요. 여기 얼마나 하신 거예요?
여기?
네.
여기는 이제 11년째야.
아, 그래요?
지금 이게 전부 체인점이에요.
많았네요, 체인점이?
1도 남원, 화북, 신시가지, 2도점도 있었는데 이제 본점까지도 없어져 버렸어요. 그러니까 지금 남은 건 저밖에 없어요.
아, 진짜요?
그래서 이젠 제가 본점이에요.
그러네요, 진짜.
<laughs> 요게 기본이고요.
네.
요게 핫버거예요.
네. 요게 기본이고요.
핫도그까지 또 먹어. 누군가의 광고도 아니고 누군가의 뭐
응. 아, 이걸 이렇게 하는 데가 없어요, 요즘.
이렇게 그러니까 그게 오히려 더 빠른 광고 효과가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어떻게든 한번 와봐야지, 먹어봐야지 라는 그게 더 많은 거죠.
맞아요.
그러면은 난 이 장사 안 할 것 같더라고. 왜? 아니 그거 마진 그만큼 마진 먹고 여기 일할 것 같으면 차라리 딴 일 하지.
남는 게 없으니까. 그쵸.
뭐 사장들이 또 오히려 알바생보다 돈 못 가져간다는 말 있잖아.
네.
그렇게 하면서 장사할, 야, 제주도에서 뭘 하냐 막 이런 생각하고 오지.
아, 그래?
운전할 때 막 이런저런 생각하잖아.
음.
하고 하면 이제 그 이마트 있는 데 있잖아요.
음.
거기 옛날 참 아이고 그쪽에 위로 가는 그 아파트가 14억 한다는 거네. 그러니까 나는 14억 없지만 있어도 제주도 가서 14억 주고 집은 안 사고 싶다.
맞아요.
나는 왜 내가 왜 제주도에서 그 돈 주고 나는 집을 사냐? 나 이해를 못하겠어.
거품이 너무 많이 꼈어요.
그럼 다 중국 사람이 그렇잖아.
음.
중국 사람.
사장님이랑 계속 얘기한다고 맛 설명을 못했는데 어떤 맛이냐면 그냥 기본에 충실한 그런 맛이에요. 옛날 햄버거. 근데 소스가 엄청 맛있어요. 불고기 소스가. 기성 소스를 사용하는데 엄청 맛있는 소스예요. 옛날에 롯데리아 그런 그 소스 있죠. 불고기 버거. 그 정도예요. 그래서 두 개 더 포장했습니다, 지금.